세무사가 알아야 할 노무.
이제 세 번째로 휴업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휴업수당을 이번에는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죠. 이제 귀가 번쩍, 눈이 번쩍 뜨이시죠. 이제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니까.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데, 자, 요게 앞서서 요런 게 있습니다. 법에는 어떤 행위를 할 때 어떤 재량이 없으면, 다른 말로 하면 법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우리 세무사님이나 일반 자문하는 대표님한테 재량이 없어요. 해야만 돼요. 왜? 안 했을 경우에는 제3자, 일반 다른 국민들한테 엄청난 타격이 가고 되기 때문에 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뭐겠습니까? 우리 사업장에, 우리 자문하는 대표님 사업장에 확진자가 다녀갔어요. 예, 동선을 보니까 며칠 전에 우리 사업장에 왔다 갔어요. 그랬을 때 우리 대표님이 방역 같은 거 안 하고 보건소에 알리지 않고 임의로 계속적으로 영업을 했을 경우에 어떻습니까? <laughs> 문제가 생기죠. 이 법적으로 처벌받습니다. 벌금은 당연히 나오는 것이고. 자, 이런 경우입니다. 자, 지금 이번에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고 뭐 운은 좀 나빴지만 우리 사업장에 다녀갔다. 그럴 때는 법에 정해져 있는 순서대로 모든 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알리고 방역 조치를 완벽히 하고 여러 가지를 또 격리를 또 시켜야 되고 그게 필요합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이 휴업수당은 원칙적으로 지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첫 번째, 이 확진자가 다녀갔습니다. 우리 사업장에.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법적인 절차를 받기 때문에 요 범위에서는 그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가 우리 대표님한테 귀책을 물을 수 없다는 게 지금 현재 노동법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다녀간 게 뭐하고 똑같다? 번개 치는 거하고 똑같아요. 비바람이 불고 막 홍수가 나고 이거 똑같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천재지변하고 똑같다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천재지변이 났는 거에 대해서 대표님한테 책임 묻는다. 이거는 아무리 노동법이라고 하지만 이제 지나친 거죠. 그래서 법도 이 정도는 안 간다는 거죠. 이 정도가 되면 당신 사업장에 책임 못 묻는다. 그도 그럴 것이, 아니 상식적으로 대표님이 확진자가 다니고 나면 2, 3주는 영업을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미로 보상을 해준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뭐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문제가 있죠.
다 다녀오고 나서 방역이 완료가 됐어요. 방역 조치하고 다 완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까지 대표님께서 뭔가 불안해. 법적으로는 2주 동안 됐는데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2주 더 쉬어 라고 하는 경우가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요 경우는 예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요때는 휴업수당의 지급 의무가 생긴다. 됐죠? 요게 이제 원칙인데 조금 더 이제 대표님께서 임의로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급 의무가 있다. 자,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가 다녀간 경우하고 약간 비슷하지만 그와 연관되어서 정부에서 사업장 폐쇄 명령을 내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사업장이 임의적으로 이제 영업을 하지 마라, 폐쇄 명령을 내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요 경우도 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대표님한테 어떤 재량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에서 임의로 할까요? 정부에서 마음에 안 드는 회사는 폐쇄시키고 좀 괜찮은 사람 폐쇄시키고 뭐 정치적 아니죠. 그거는 뭐겠습니까? 법에 나와 있는 기준으로 딱딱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대표님 입장에서는 따라야만 됩니다. 정부에서 하는 어떤 그런 입장에 대해서. 그랬을 때 대표님께서 사업장 폐쇄 명령에 따라서 일정 기간 동안 운영을 못했고, 운영 못하는 기간 동안에 근로자는 당연히 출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 경우까지 대표님한테 귀책을 묻지는 못한다. 못하기 때문에 요 휴업수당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은 지급 의무가 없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자, 요런 경우에는 우리 사업장에서 근로자에 대해서 정부 지원금 지급을 못했던 때에 대해서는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다는 거는 예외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휴업수당을 대표님께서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재택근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사업장에서 근무 형태가 가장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재택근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정부에서도 행정부에서도 매일 문자가 오지 않습니까? 월요일 아침 몸이 힘들거나 <laughs> 열이 나거나 출근하지 마세요 라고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 말 자체가 뭐냐면 아무래도 힘들더라도 집에 계시면 다른 근로자와 접촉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예방이 된다는 차원에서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도 언론을 보시다시피 SK그룹이라든지 대기업 위주로 지금 재택근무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과연 우리 사업장의 근로자들한테 재택근무를 시켰을 경우에 법적으로 어떤 식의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이 많습니다. 자, 거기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 자, 이 재택근무죠.
재택근무. 쉽게 말하면 굳이 출근하지 않고 사업장에 출근하지 않고 자택에서 근로자들이 알아서 일을 한다는 건데, 뭐 잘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업무 특성 자체가 뭐 모여서 하는 게 아니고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전제가 돼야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이 재택근무는 우리 노동법상으로 따지면 딱 나와 있습니다. 사업장 밖 근무라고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뭐겠습니까? 이 사람이 근무를 하는지 노는지 뭐 휴기를 하는지 대표님이 관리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를 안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이 사람을 몇 시간 근무하는지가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급여를 어느 정도 줘야지만 최저임금 위반이고 아니고 이런 문제가 다 엮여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근로기준법을 만드는 예전 국회의원들은 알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분들하고 어떤 식으로 노사 간에 이거를 정리하는지에 대해서 법에 다 만들었는데 제가 이게 쉽게 설명드릴게요. 쉽게 법에서는 세 단계를 거치고 있어요. 자, 그거를 두 문자를 따서 소통합의입니다. 자, 요거는 순서대로 소정근로시간을 이루어지면 그 소정근로시간만 돈을 주면 되는 거고, 소정근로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양 당사자 간에 이제 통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근로시간이고, 이게 안 나오면 양 당사자 간에 합의한 근로시간이 기준됩니다. 근데 보통 사업장 가보면 대부분은 이 합의된 시간으로 합니다. 이거 두 개가 추상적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요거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합의라는 것은 구두상으로 합의를 하면 될까요? 항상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합의는 항상 서면 합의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면 이 재택근무는 노사 간에 이루어지는 서면 합의에 기재된 시간 기준으로 기본급, 연장수당, 야간수당, 휴일수당, 그리고 중요한 것은 최저임금, 여기서 이제 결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자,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두 가지만 살펴보는데, 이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게 그 적용 범위에 따라서 약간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한시적으로 이 근로자에 대해서 재택근무를 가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상시적으로 가는 경우가 있을 것이에요. 상시적. 그래서 한시적으로 가는 경우는 딱 뭐 3개월이면 3개월, 6개월 있기 때문에 그 근로자하고 어느 정도의 근로계약서, 개별적인 형태로 충분히 가능하고, 그게 아니고 아예 정례화를 시킨다는 거죠. 야, 이 부서에 근무하는 거는 이제부터는 끝까지, 뭐 코로나 사태하고 상관없이 끝까지 가는 거야. 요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개개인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제 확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은 취업규칙.
취업규칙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취업규칙 변경 절차를 별도로 거쳐야 되신다는 거, 그까지 생각하고 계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재택근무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사업주에서 명령을 내리는데 특히나 특정 부서에 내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관리부서 중에서 야, 총무부서는 이제부터는 재택근무야. 거기에 대해서 뭐 일방적으로 대표님께서 명령을 내리는 경우인데, 요거에 대해서 원칙과 예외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인사권은 대표님의 고유한 인사 권한이기 때문에 요게 가능합니다. 뭐 특정 부서, 뭐 예를 들어서 영업부 같은 경우에도 뭐 inbound 담당하는 영업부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는 재택근무야, 이제 출근하지 마 라고 할 수 있는데, 예외적으로 요 특정 부서에 명하는 게 어떻게 뭐 다른 의미로 하면 특정 인력에 대해서 뭐 퇴사를 유도한다든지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지금 현재 법이 새롭게 시행되고 있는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이게 오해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근로자는 출근하고 싶은데 야, 넌 출근하지 마. 그럼 이 근로자는 재택근무하는 것 자체가 이 근로자는 엄청 힘들어요. 왜? 오히려 사업장에 나가서 일하는 게 더 편한데 인위적으로 야, 너 나오지 마. 그거는 해고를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권고사직 들어가는 걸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그런 경우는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그거는 좀 힘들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요 재택근무는 좀 넓은 의미에서 어떤 형태라고 하냐, 유연근무제도라고 합니다. 유연근무제도. 그래서 유연근무제도는 국가에서, 노동부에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뭐 근로자가 힘들면 산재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유연근무제도를 엄청나게 지금 도입을 하라고 권장하고 있고, 도입을 권장할 때 항상 따라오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따라오는 거. 지원금입니다. 지원금. 그래서 요 재택근무에 대해서는 유연근로제 지원금이 빵빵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빵빵하게. 뭐 얼마 전에 추경으로 지금 뭐 30몇 조가 편성됐다고 뭐 기사가 떴던데 대부분은 이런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세무사님 사무실이든 아니면 자문하는 업체에 대해서든 요 지원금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시면 그 사업장에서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세무사가 알아야 할 노무.
자가격리는 유급휴가 대상일까? 코로나19로 인한 휴업 시 휴업수당은? 코로나19 산재보험의 적용 범위는? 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월드클래스코리아.